다수에 밀린 하나님 약속, 다수에 밀린 하나님 약속 이란 제목입니다. 먼저 말씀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모세가 구스 여자를 아내로 맞은 것에 대해서 미리암과 아론이 비방을 했습니다. 그 소리가 하나님께 들렸습니다. 그들을 지켜보시던 하나님은 이제 모세, 아론, 미리암 다 회막문 앞으로 모이라 이렇게 하시고, 이제 모세와 나는 하나님의 어떤 관계인지 확실하게 그들 앞에서 각인시켜 주시고서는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이제 너희 셋이 알아서 잘 정리하라는 것이죠. 모세의 비방의 주동자였던 사람이 바로 미리암이었는데, 그리고 나서 미리암이 그 죄에 대한 대가로 나병이 걸렸습니다. 그러자 가장 두려움을 느꼈던 사람은 바로 누구였겠어요? 옆에서 같이 했던 아론이었습니다. 근데 아론은 그래서 모세의 위치를 깨닫고 이제 모세에게 주여라고 호칭이 바뀌게 됩니다. 그러면서 자복하고 어, 나의 죄가 나는 이렇게 내가 죄를 지었으니 이제 그렇게 나병이 걸리지 않게 해달라 기도하고 어, 미리암을 고쳐달라고 이렇게 간구를 합니다. 모세가 이렇게 기도하니까 어떻게 했어요? 즉시 나병이 치유되었어요. 그리고 그렇지만 칠 일간 진영 밖에 지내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구름 기둥이 회막 앞에 하나님이 임재하면서 회막 앞에 섰지만 이제 그러면 행진을 해야 되는데 미리암이 지금 진영 밖에 있기 때문에 진영 출발하지 진영이 출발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얼마나 미리암이 고통스러웠겠습니까? 모세를 비방한 미리암을 온 백성 앞에서 부끄러움 당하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것이죠. 누구도 모세를 대적하지 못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구름 기둥의 인도를 받아서 이제 바란 광야로 이동해서 가데스 바네아에 진을 쳤습니다. 이 가데스 바네아가 아주 중요하죠. 가나안 땅을 가까이 두고 진을 친 백성들은 가나안 땅이 이제 어떤 곳인지 정탐하기를 원했습니다. 이제 막상 이제 가까워지니까 적진 이제 가까 아, 가나안 땅이 가까워지니까 이제 두려움이 느껴졌겠죠. 어떤 땅인지 어떻게 뭐 알아야지 싸움을 할 거 아닙니까? 라는 생각을 하면서 어, 불신이죠. 하나님을 백 퍼센트 믿으면 하나님이 어떤 적이든지 주기로 약속하셨으니까 주겠다는 믿음이 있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정탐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래, 정 그러면 해라로 허락하시고 열두 명 각 지파 중에서 뽑아서 스파이로 보내도록 했습니다. 모세는 이 정탐꾼을 보내면서 이제 아주 상세하게 지시를 했습니다. 어차피 정탐하러 갔으니까 여러 가지 그 목적을 가지고 보냈, 보냈으니까 이제 잘 알아오라고 지시를 상세하게 아주 했던 것을 보았습니다. 그렇죠? 예, 이제 자, 자신들이 이제 그 땅에 가서 살아가야 할 땅이기 때문에 어떤 형질과 환경적인 기후 조건을 가지고 있는지 그 여부, 그 땅을 차지하려면 전쟁을 해야 하는데 요새가 될 만한 산성인지 아니면 그냥 진영인지 이렇게 파악하기 위해서 꼭 알아야 할 필요를 느꼈기 때문에 상세하게 잘 알아오라 이렇게 지시를 했던 것이죠. 그들은 모세의 지시대로 이제 정탐을 했는데 신광야에서부터 하맛 어귀까지 꼼꼼히 했습니다. 가나안 남쪽 끝에서부터 그러니까 북쪽 끝까지 말하는데 쉽게 말하면 우리의 개념으로 백두에서 한라까지, 한라에서 백두까지 이렇게 쫙 다 정탐하고 와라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즉 다 보고 오라는 말이지요. 그래서 그들이 다 보고 왔습니다. 정탐꾼들은 이제 네게브로 이제 올라가서 지시에 따라서 정탐을 했는데 신 <clears throat> 이제 올라갔는데 이제 거기에 언급된 이 네게브로 올라가서 헤브론에 이르렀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이 네게브, 예, 네게브하고 헤브론은 아주 많이 성경에 등장하기 때문에 중요하죠. 아, 살펴보자면 네게브 지역은 어, 지도를 그리면서 쉽겠지만 네게브 남방에 위치한 땅입니다. 네게브 지역. 근데 유대, 유대 지역 밑에 있는 네게브 안에 이제 가데스 바네아가 속해 있는 거죠. 네게브 지역, 네게브 지역에서 이제 어디까지? 저 헤브론에 이르렀다. 그리고 산지, 헤브론은 산지예요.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갈렙이 그랬죠. 예, 산지까지, 예, 산지를까지입니다. 음, 거기 헤브론이에요. 여기, 여기 두 지역이 아주 중요하죠. 근데 이 네게브는 아주 건조한 땅이에요. 건조한 땅. 그래서 비가 강우량이 아주 적습니다. 보통 일 년에 삼백 밀리미터, 우리는 뭐 한 번에 막 이백, 삼, 그렇죠. 막 그렇게 내렸, 사백 밀리미터도 내렸잖아요, 이번에. 그러니까 삼, 일 년에 삼백 밀리미터 정도밖에 안 되니까 아주 건조한 땅이죠. 농사하기에 적합하지 않은 땅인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조금 목축이, 풀이 조금씩 조금씩 자라기 때문에 목축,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목축을 하기에는 적합한 곳이기도 하지요. 그래서 네게브 지역에 다 그렇지만 않지만 또 오아시스도 있잖아요. 거기가 바로 브엘세바, 이삭이 살았던 곳이죠. 브엘세바 도시가 형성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 하갈이 브엘세바 방황하던 곳이 바로 거기 그 근방의 네게브 지역 그쪽입니다.
하갈이 쫓겨나서 어, 방황했잖아요. 이스마엘하고 둘이 물 한 부대 아브라함 때 받아서 물에 떨어져서 어, 했던 곳. 그리고 헤브론이라는 지역에 등장하죠. 헤브론도 아주 중요한 지역이죠. 아주 유명한 곳입니다. 헤브론은 어, 이스라엘 민족의 뿌리의 상징이기도 하죠. 왜냐하면 아브라함의 사라를 위해서 무덤을 샀던 곳이 마므레 상수리 나무, 그러니까 마므레라는 사람 그 족속에게 땅을 사서 막벨라 굴을 샀잖아요. 그래서 그 무덤이 있는 곳이에요. 아브라함, 이삭, 또 사래, 리브가, 그렇죠, 레아가, 또 야곱도, 또 요셉도 거기에 들어갔던 곳이 바로 헤브론이에요. 그래서 옛 이름은 기럇 아르바 많이 들어보셨죠? 기럇 아르바라는 곳인데요. 이 다윗이 또 나중에 왕, 왕사에 가보면 어, 그죠? 칠 년간 통치했을 때 헤브론에서 통치를 했어요. 그리고 어, 이번에 여호수아에서 나오는 여호수아가 어, 때에 이제 갈렙이 이 땅을 내게 주소서 했던 곳이 바로 헤브론 땅입니다. 차지할 땅. 그래서 가나안 땅의 지형적 구조는 이렇게 지중해 연안에서 어떻게 되어 있느냐면, 지중해가 이렇게 항상 지도를 이제 머릿속에 그려보면 알겠죠? 지중해 연안에서 그쪽에는 평야가 있고, 그 다음에 약간 구름 같은 데가 있고 산지가 있어요. 그 다음에 예, 그 옆에 요단 강이 흐르고 있죠. 지나서 그 동, 요단 동편, 서편이 서편에 그렇게 돼 있습니다. 아, 있고, 어, 그래서 헤브론은 이제 네게브 이쪽 산지 예, 있는 거죠. 아주 그러니까 기름지겠죠. 그래도 좋은 땅인 것이죠. 산지가 있으니까 어, 있습니다. 근데 그런 곳에 누가 살고 있냐면, 아, 좋은 땅이니까 누가 살겠어요? 힘센 사람이 살겠죠. 지금 오늘 아낙 자손이 거기 살고 있는 거예요. 아낙, 아히만 세세, 아히만 족속, 세세 족속, 달매 족속인데 이들이 아낙 자손인데 이제 등치가 큰 거인 족속들이 살고 있었던 것이죠. 당연히 힘센 사람들이 살고 있었겠죠. 그래서 그, 그곳에서 보니까 에스골 골짜기로 나가봤더니 땅이 얼마나 기름지고 보, 그렇게 비옥한지 포도송이가 열렸는데 뭐 한 사람이 들기에도 무거울 정도로, 그러니까 두 사람이 깨어서 막대에 걸고 왔다라고 할 좀 막 메고 무화과 나무도 따고 그렇게 석류도 땄다라고 오늘 성경이 기록하고 있죠. 그러니까 그 헤브론 지역 그, 어, 골짜기가 에스골 골짜기가 엄청 기름졌다는 얘기죠. 땅이 그 정도로 과일이 풍성하고 어, 좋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제 열두 명의 정탐꾼들이 이제 포도송이를 두 사람이 이렇게 막대에 깨어 맬 정도로 큰 거를, 과일들을 그 땅 산지에 난 소출들을 메고 다시 바란 광야에 있는 가데스 바네아 네게브 지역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들은 이제 아론과 아, 모세와 아론과 온 회중 앞에서 이제 그 땅에서 가져온 과일들 이렇게 보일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걸 가지고 왔다 하고 어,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보고를 합니다. 근데 백성들은 지금 모여가지고 얼마나 눈이 반짝반짝반짝 하면서 초집중해서 그들의 입에서 나오는 그 말을 기대하고 있겠습니까? 그죠? 그 열두 명 정탐 각 자기 지파 대표들을 뽑아서 갔잖아요. 그래서 그들이 이제 무슨 말을 할까 초집중해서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의 보고는 지금 엄청난 영향력이 있는 거죠. 파급 효과가 있는 거죠. 모세 앞에서 이렇게 보고합니다. 그들이 오늘 이십칠 절에 보니까 뭐라고 얘기합니까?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에 간즉 과연 그 땅에 젖과 꿀이, 꿀이 흐르는데 이것은 그 땅의 과일입니다. 이렇게 먼저 이렇게 보고를 합니다. 어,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이라고 간즉 이렇게 말합니다. 벌써 여기서 어떤 표현에서 뉘앙스가 좀 느껴지죠. 그죠? 그 불신앙적인 감정, 그 감정의 찌꺼기가 <laughs> 느껴지지 않습니까? 당신이 보낸 땅 그래요. 이거는 사실 우리 이렇게 말해 맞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땅이잖아요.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해 주신 땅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해 주시기로 한 약속한 땅에 가서 본즉 이렇게 말해야지 믿음의 말이 되어야 되는 건데 벌써 어, 불신앙적인 감정이 그 안에 묻어나 있는 것이 느껴집니다. 그렇죠? 이어서 열 명의 스파이들이 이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은 그 땅에서 가져온 과일인데 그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것이 맞습니다. 엄청 과일들이 크고 좋았잖아요. 그러니까 맞습니다. 근데 그 땅 거주민은 아주 강하고 성은 견고하고 힘이 컸습니다. 그러면서 더 기가 막힌 것은요, 거기서 크고 힘센 아낙자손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쉽게 말하면 아주 땅은 비옥하고 좋은데 그 땅에 사는 사람들은 아주 장대할 뿐만 아니라 이 성읍들이 얼마나 견고하고 큰지 오합지졸인 우리, 이, 이, 우리, 우리가 감당하기에는 감당 못할 적인 것 같다라는 말이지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뭔 말입니까? 젖이 흐른다는 말은, 그죠? 목축이 잘 돼서, 그죠? 우유 젖이 많이 풍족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꿀이 흐른다는 말은 뭡니까? 벌이 많아가지고 막 꿀이, 벌꿀이 많이, 많이 생산되어서 어, 뭐 그런 해석도 있지만 또 다른 해석도 있더라고요. 보니까 이 땅이 건조한 땅이라고 그랬잖아요. 그쪽 가나안 이쪽에는 주로 건조한 땅이라서 과일이 꿀처럼 달아, 달고 어, 맛있잖아요. 그렇게 표현한 게 꿀처럼 달다. 그래서 젖과 꿀이, 과일이 엄청 달고 뭐죠? 목축이 잘 돼서 우유가 풍족하게 넘치는 것이라는 뜻이에요. 쉽게 얘기하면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땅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렇게 가나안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인데 그곳에 어느 족속이 살고 있는지 자세하게 보고를 합니다. 그 좋은 땅이고 비옥한 땅이고 이렇게 좋은 열매를 맺어온 땅인 것은 분명한데, 그런데 남부 지역에는 이십구 절 보니까, 보니까 남부 지역에는 아말렉인들이 살고 있고 산악 지역에는 헷사람과 여부스 사람과 아모리 사람들이 살고 있었고 가나안 사람은 바닷가와 요단 강가에 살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보고를 합니다. 그러니 우리와는 싸움 상대가 안 된다는 말입니다. 열두 명이 갔는데 열 명이 이렇게 부정적인 보고를 합니다. 아, 이럴 때 여러분이 지금 그들의 보고를 이렇게 들었어요. 그러면 여러분의 입장이라면 어느 의견을 따를 것 같습니까? 다수를 따를 것인가? 아니면 약속을 믿을 것인가? 그죠? 딜레마인가요? 아니면 뭐 빠질 것도 없이 딱 정해져 있습니까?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느 쪽을 선택했을 것 같습니까? 약간 말씀을 읽었으니까 답을 알고 있죠. 응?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느 쪽을 선택했을 것 같습니까? 삼십 절에 어느 쪽을 선택했죠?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들을 조용히 시켰대요. 그러면 지금 백성들이 웅성웅성 시끄러웠다는 얘기죠. 그들의 열 명의 보고를 듣고 지금 난리가 난 것이죠. 웅성웅성 거렸던 것입니다. 흥분을 해가지고 뭐라고요? 이러면서 그러면 약속의 땅을 우리 갈 수 없단 말입니까? 막 이렇게 하겠죠. 열 지파 리더들이 자기 이렇게 지파 백성들을 좀 잘 설득해서 하나 되게 해야 되는데 도리어 지금 이들이 선동하는 부정적인 말을 해서 부정적인 역할을 해가지고 영향을 지금 주고 있는 것이죠. 리더를 반역하게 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게 합니다. 지금. 그러자 갈렙이 나서서 백성들을 진정시킵니다. 조용히 하고 좀 자용히 내 말 좀 들어보세요. 이렇게 저도 갔다 왔잖아요. 이 얘기를 하는 거죠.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그냥 하나님이 주신 땅, 약속의 땅 가서 봤더니 정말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지 않냐. 그죠? 그러니까 그 땅을 우리가 취하자. 하나님이 약속한 땅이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러자 이 열 명의 정탐꾼들이 반대 주장을 합니다. 자기 생각이 옳아, 이거는 아니다 라는 생각이 이제 강해진 거죠. 반대 주장을 해요. 삼십일 절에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그랬어요. 안 됩니다. 이제 갈렙이 안 돼요. 우리가 그 땅을 정복한다는 거 지금 불가능한 얘기를 지금 하고 계시네요. 갈렙 씨. 그 사람들은 너무 강한 족속 봤잖아요. 그죠? 아히만, 세새, 달매, 이, 이 큰 거인 족속들 봤잖아, 눈으로. 너무 강한 사람들이야. 그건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 땅을 정복할 수 없습니다. 라고 이렇게 적대 반대 주장을 하고 나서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이 백성, 이 열 명의 정탐꾼들이 무슨 짓을 하냐면 정탐하고 온 자기들이 땅 보고 왔잖아요. 이제 백성들 앞에서 그냥 거기까지 했으면 되는데 악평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자기 생각을 동조하도록, 그죠? 이게 참 사람이 나쁜 본성인 것 같아요. 자기만 그러고 말면 되는데 단 사람, 다른 사람도 자기 생각에 동조하기를 바라잖아요. 그래서 뭐라고 악평하냐면 삼십이 절 삼십삼 절에 이렇게 악평을 합니다. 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 보기에도 그렇게 그렇게 보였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아까는 모세 앞에 좋은 땅이라고 했잖아요. 과연 거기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입디다 라고 보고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에, 갈렙의 말에 이 대적하면서 악평을 한 것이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아니라 가서 보니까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더라. 이렇게 말한 거죠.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라. 자기들이 본 모든 사람들이 신장이 엄청 크고 장대하고 장대하다고. 모든 사람이 그런 게 아니잖아요. 아낙자손만, 그죠? 아히만, 세새, 달매 족속만 장대한 거주민이라, 거주민이었잖아요. 근데 본, 우리들이 본 모든 사람들이 다 지금 뭐라고 써 있어요? 모든 백성이 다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다. 이렇게 합니다. 심지어 네풀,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 네피림까지 등장을 시킵니다. 이 네피림은 노아 시대에 거대한 신체를 가졌던 그 침략자들을 네피림 족속이잖아요. 이제 그들까지 그 정도 겁을 주는 거잖아요. 겁을. 그런 족속들이 다 그렇다는 거예요. 백성들이. 그래서 아주 거대하고 강한 주민이 백성들을 보았다. 이렇게 말합니다.
백성들에게 두려움을 주어서 전쟁을 하지 못하도록 하려고 그런 거죠. 정복전쟁을 못하게 하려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열두 명의 정통, 정탐꾼을 뽑아서 보내도록 허락하신 것은 그러라고 뽑아서 보낸 것은 아니지요. 열두 명을 하나님이 주시기로 약속한 땅이 얼마나 훌륭한지 너네들 눈으로 보고 와서 그 실체를 확인하고 힘과 용기를 가지고 하나님의 그 행하심을 기대하면서, 그렇죠? 그 땅을 용기 있게 취하라. 그런 의도로 보내고, 그 땅은 너희들 열두 명, 열두 지파 온 이스라엘이 그 얘기를 했잖아요. 상징적인 열두 명을 뽑아서 가라 한 거는 모든 족속이 다 거기를 주겠다는 거잖아요. 지파를 땅 밟기를 한 거죠. 보내라던 것인데 열 명은 지금 어떻게 얘기를 합니까? 하나님의 그 꿈과 계획을 바라보지 못하고 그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 그래서 장대한 사람들과 그 견고한 성, 성읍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도시, 시티. 그죠? 이 사람들은 지금 오합지졸에 다 모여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러니 그들이 보기에 그렇게 보일 수도 있었겠죠. 그죠? 지금 뭐 너부러져 있잖아요. 진영 이렇게 텐트 치고 이스라엘 백성들 이백오십만은. 근데 그들은 정착민으로 성을 짓고 견고한 이렇게 망대도 세우고 이렇게 있었을 거 아니에요. 성, 성곽도 세우고 그것만 그들은 이제 머리에 남은 거죠. 그리고는 이들은 절망에 빠져버린 것이죠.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은 것이 아니라 상황, 현실을 보고 두려움에 붙잡히고 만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상황은, 현실은 그죠, 두려울만 하죠. 어. 그러나 이 상황을 보고 두려움을 갖게 하는 것은 마귀의 계획이죠. 관계입니다. 이들은 거인들 앞에서 스스로 자신들이 그래서 메뚜기 같다 라고 할 뿐만 아니라 그들도 자기를 메뚜기로 볼 것이라 메뚜기 같은 신앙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유 주님, 이 말씀 준비하면서 회개합니다. 그죠? 스스로 우리는 작다, 우리는 연약하다. 하나님이 우리는 절대 연약하다고 하지 않습니다. 너희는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말씀하시는데 회개합니다. 어, 상황 앞에서, 현실 앞에서 메뚜기 신앙을 가지고 말았습니다. 주님 용서하십시오. 회개합니다. 여러분 앞에서도 회개합니다. 어, 우리는 어, 현실을 바라봐서는 안 되겠죠. 그죠? 현실을 바라보면 우리는 두려울 수 있습니다. 절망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이미 이들도 정신적으로, 심리적으로, 영적으로 패배해 버리고 만 것입니다.
자신들만 그 지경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면 되는데 이 불신앙적인 이 부정적인 생각은 저뿐만 아니라 우리 성도들에게도 백성들에게도 영향을 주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다수의 의견에 하나님의 약속이 밀려버리고 만 것입니다. 그러나 갈렙과 여호수아는 그곳에서 이루실 하나님의 약속과 계획을 발견하고 온 것입니다. 같은 것을 봤잖아요. 같은 상황을 봤고, 그죠? 같은 현실을 바라봤어요. 근데 갈렙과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약속과 계획을 발견하고 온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우리 지금의 현실 속에서 하나님의 약속과 계획을 발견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들의 눈에는 조상 아브라함 때부터 약속하신 기업을 얻을 때가 바로 이때이고 지금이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시기에 가장 적합한 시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이 현실적인 장애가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이렇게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상황을 믿음으로 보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가나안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될 수도 있고 거민을 삼키는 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게 바로 열 명과 두 명의 견해였지 않습니까? 그 땅 거민이 밥이 될 수도 있고 우리 먹이라 이렇게 갈렙이 말하지 않습니까? 그 땅의 거민이 밥이 될 수도 있어요. 우리의 밥이 될 수도 있고 장대한 자들이 또 될 수도 있습니다. 진리의 길은 결코 다수의, 다수에 의해서도 또 타협에 의해서도 결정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행복하게 오늘 하루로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믿음의 눈으로 우리 대세가 아닌 진리를 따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열두 명의 정탐꾼을 파견해서 보냈더니 열 명은 그 상황과 현실을 보고 부정적인 얘기를 하고 절망하고 어, 메뚜기 같은 신앙으로 자신들이 되려 스스로를 메뚜기라고 자칭을 했습니다. 그러나 열두 명 중에 두 명은 그 땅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밥이라 먹이라 이렇게 바라보고 하나님이 행하실 계획과 꿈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늘 이 시간에 말씀을 들었사온데 우리 열두 명의 정탐꾼 중에 열 명에 속하지 않게 하시고 두 명에 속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비전과 꿈을 어느 상황 가운데서도 잃지 않고 뚜렷하게 보고 걸어갈 수 있는 저희 믿음의 주님의 자녀들 되도록 주님이 인도하여 주옵소서. 축복하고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